2015년 국민생활체육 대축전 족구대회 40대부 경기입니다. 예선전 충청북도 대 부산광역시, 부산광역시 대 충청북도의 경기입니다. 첫 번째 세트. 그래서 밑에서 아무 화면 가까이 오렌지색 유니폼이 충청북도 팀이고요. 그리고 반대편 흰색 유니폼이 부산팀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부산이 선취점 가져갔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충청북도에서 만회하면서 스코어는 1대1 동점입니다. 자, 네트 바로 넘어왔고요. 빈 공간 보고 살짝 연타 공격 성공됩니다. 충북이 한 점 앞서 나갑니다. 2대1.
네, 50대부 전라북도 광주광역시 전라북도팀은 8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부산이 한 점 만회해서 2대2 동점됐습니다. 부산의 안축 서브
네, 50대부 제주특별자치도 경기도 제주특별자치도팀은 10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잘 올라왔고요. 길게 네트에 걸리고 넘어가지 않습니다. 충북에서 다시 한 점 가져가면서 3대2 다시 앞서 나갑니다.
언더서브 깊은 거 라인에 딱 걸쳤고요. 자, 부산의 공격 세팅됐습니다. 강하게 A 각 공격 성공됩니다. 3대3 동점. 부산의 서브. 안축 서브 강하게 리시브 잘 올라왔고요. 하지만 바로 넘어갑니다. 부산의 찬스볼이죠. 바운드 튄 거 보고 연타 하지만 받아냈고요. 자, 넘어차기 강하게 부산 수비수 잡아냈습니다. 부산의 공격 안축으로 길게 라인 안에 들어왔고요. 다시 부산의 찬스볼 맞히지 못하면서 공이 바로 넘어갔습니다. 충북에서 다시 한 점 달아나면서 4대3. 충북의 서브.
네, 안내 말씀드립니다. 각 시도에서 오신 시도 회장님들께서는 차가 나가는 정문 쪽으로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서브 이번에 불규칙 바운드 나면서 잡기 쉽지 않았네요. 볼 살려냈고요. 안전하게 3단 넘겼습니다.
식사로 이동하겠습니다.
충북의 찬스볼. 다시 넘어차기 발 댔지만 끝까지 살려내지 못합니다. 다시 충북 앞서 한 점 더 추가하면서 5대3 2점 앞서 나갑니다.
예, 각 시도 회장님 및 정기연합회 임원께서는 본부석을 바라보는 방향에서 왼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운동장에서 본부석을 바라보는 방향에서 왼쪽 출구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부산의 공격 잘 받아냈고요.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laughs> 불규칙 바운드가 일어나면서 공을 맞추지 못했네요.
임원 및 시도 회장님께서는 경기장 본부석에서 바라봤을 때 우측 구급차 쪽 출구로 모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산 한 점 만회하면서 4대5 한 점 차까지 따라갑니다. 자, 다이렉트 공격 시도해봤지만 라인 벗어납니다. 이번에 2점짜리 공격을 시도해봤는데요. 아깝게 라인 살짝 벗어나면서 스코어는 5대5 동점 만들어냅니다. 부산의 서브 강하게 잘 받아냈고요. 다시 뛰어차기 넘어차기 공격 수비수 받아냈습니다. 연타 라인 안에 집어넣지 못하면서 충북 역전 허용합니다. 첫 번째 역전이죠. 6대5 부산 앞서갑니다.
부산의 서브 리시브 좋고요. 찬스볼 살짝 연타 부산 잡아냈고요. 찬스볼 연타로 넘겨줍니다. 다시 달아날 수 있는 찬스. 오른발로 대줬는데요. 네트 살짝 넘어갔습니다. 공 잘 살려냈고요. 계속되는 부산의 공격 찬스. 토스 발 맞고 라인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터치아웃 선언되면서 7대5 부산이 2점 앞서갑니다. 리시브가 공격적으로 가주면 쉽지 않을 텐데요. 계속 지금 리시브가 좀 방향이 좋지 않습니다. 자, 다시 부산의 찬스볼이고요. 이번엔 수비수 잘 살려냈습니다. 연타 집어넣은 거 살려내지 못합니다. 충북 한 점 만에 하면서 6대7 한 점 차 따라가고 있습니다. 충북의 서브, 언더서브 깊이 부산 잘 올라왔고요. 세팅됐습니다. 불규칙 바운드 갑자기 일어나면서 하지만 잘 넘겨줬습니다. 자, 충북의 찬스볼 강하게 잘 받아냈고요. 빈 공간 보고 살짝 집어넣은 거 공격 성공됩니다. 아, 이번에 빈 공간 잘 봤습니다. 강하게 차지 않으면서 빈 공간으로 살짝 밀어넣으면서 공격 성공돼서 부산이 2점 차 계속 앞서 나갑니다. 8대6 강하게 코너 쪽으로 서브 좋았고요. 리시브 좀 불안했는데요. 끝까지 살려냈고요. 부산 수비 머리 됐지만 받아내지 못합니다. 충북의 공격 성공해서 스코어는 7대8 한 점 차까지 따라갑니다. 언더서브 네트 살짝 넘겼고요. 비껴차기 이번에 빈 공간 하지만 코스가 좀 정확하지 않았어요. 충북의 연타 부산 잡아냈고요. 자, 안전하게 3단 넘겨줬어요. 충북의 찬스. 자, 찬스볼이죠. 넘어차기 받아내지 못합니다. 다시 충북 동점 만들어냅니다. 8대8.
충청북도의 서브. 안전 서브 들어갔고요. 강하게 수비수 잘 받아냈습니다. 3단 넘겨줬고요. 부산의 찬스. A 공격 네트 맞고 들어온 거 수비수 잘 살려냈습니다. 하지만은 예, 안테나 벗어나지 않았고요. 계속 플레이됩니다. 부산 공격. 빈 공간 보고 연타. 이번에는 상대팀에게 읽혔습니다. 부산에서 잡아낸 거 다시 3단 넘겨줬고요. 안전하게. 부산의 찬스볼. 빈 공간. 이번에 완전히 보고 여유있게 예, 밀어넣어줬죠. 9대8. 다시 한 점 부산이 앞서갑니다. 서브 길게 리시브 좀 짧았고요. 토스도 불안했습니다. 안전하게 3단 넘겼죠. 다시 앞서 나갈 수 있는 부산의 찬스. A 공격. 충북 살려내지 못합니다. 부산이 다시 포인트 내면서 10대8 2점 부산이 다시 앞서 나갑니다. 다시 부산의 서브. 아, 이번에 리시브 잘 올라왔어요. 세팅 됐고요. 가운데 연타. 부산 잡아냈고요. 찬스볼. 강하게. 아, 이번에는 위치를 잘 잡았어요. 자, 넘어차기 살려냈고요. 지금 랠리 계속되고 있습니다. 양팀. 바로 바운스 되면서 네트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이번엔 좀 불규칙 바운드가 일어나면서 충북의 행운의 포인트 한 점 가져가게 됐습니다. 충북이 한 점 따라가면서 9대 10 한 점 차. 리시브 좀 불안했고요. 리시브 좀 짧았어요. 토스 깊이 넣어줬는데요. B 공격 수비수 받아냈고요. 네트 바로 넘어갑니다. 부산의 찬스볼. A 공격 충북 살려냈고요. 아, 토스 잘 올라왔습니다. 뒤에서 B 발날 비껴차기 공격 잡아냈고요. 다시 빈 공간 보고, 요번에 터치는 해주는데 백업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부산이 한 점 달아나면서 11대 9 다시 2점 차 만듭니다. 부산의 서브 리시브 잘 받아 올렸고요. 부산 수비수 잘 받았습니다. 랠리 계속되고요. 리시브 불안한 거 잘 살려냈습니다. 감각적인 그런 자세로 다시 넘어차기 잘 살려냈습니다. 좋은 플레이죠. 한 번 더 다시 살려냈고요. 마치지 못합니다. 부산 좋은 수비를 계속 잘 보여줬는데요. 마지막에 넘기지 못하면서 10대 11 다시 한 점 차. 안축 강하게 수비수 살려냈고요. 가운데 연타 라인 안에 들어왔습니다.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똑같이 가운데로 살려냈고요. 똑같이 <laughs> 연타 이번에는 성공했습니다. 11대 11. 이번 경기는 랠리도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요. 점수도 한 점 한 점 서로서로 동점의 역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경기 시간은 굉장히 길어지고 있습니다. 11대 11 현재 동점 상황이고요. 지금 작전 타임 시간입니다.
네, 60대부 호주, 전라북도 호주팀은 12코트, 12코트로 출전하시 바랍니다.
현재 스코어 지금 첫 번째 세트 경기고요. 스코어는 11대 11 동점입니다. 계속되는 랠리와 엎치락뒤치락하는 경기 속에서 보통 경기보다 시간은 좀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양팀 서로 지금 범실하지 않는 팀이 유리한 것 같습니다. 공격 스타일을 그리고 수비 스타일 양팀이 비슷비슷하고요. 11대 11에서 충청북도의 서브입니다.
네, 차량 이동 주차했습니다.
부산 공격 성공되면서 다시 한 점 부산이 앞서갑니다.
15어 9432 15어 9432. 예, 차주께서는 지금 즉시
12대 11
차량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우리 대리점 앞이라서 차가 진입을 못하고 있답니다.
부산의 서브
15어 9432 차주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하게 리시브 잘 올라왔고요. 좋습니다. 토스 페인트 공격 잡아냈고요. 안전하게 2단 넘겨버립니다. 자, 다시 충북에 세팅됐습니다. 아, 끝까지 볼 포기하지 않으면서 부산 잘 살려냈어요. 다시 충북의 넘어차기 빈 공간 강하지 않게 이번에 아주 좋은 공격이었죠. 멋진 공격 성공되면서 스코어는 12대 12 다시 동점 만듭니다. 충북의 서브, 발등 서브, 리시브 잘 올려줬고 세팅이 됐습니다. 자, 라인 맞고 들어왔죠. 강하게 수비수 머리 맞고 벗어납니다. 미처 수비수가 공격에 대한 대비 준비가 좀 안 돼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한 점씩 계속 앞서 나가던 부산이 충북에게 역전을 허용했습니다. 충북이 한 점 먼저 달아납니다. 13대 12 충청북도의 서브, 발등 서브 깊이 리시브 좀 깊었는데요. 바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14대 12 첫 번째 세트 포인트입니다. 충청북도가 2점 앞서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충북의 서브, 이번에는 높이. 자, 리시브 길었고요. 자, 수비수 살려냈습니다. 안전하게 3단 넘겨줬고요. 자, 다시 살려냈는데요. 부산 수비 잘 받아냈습니다. 좀 멀었는데요. 자, 리시브 좋았고요. 자, 이제 마무리할 수 있는 찬스죠. 넘어차기 연타 공격 성공시킵니다. 충청북도가 첫 번째 세트 15대 12로 충청북도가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